네, 사실 저는 어제까지도 제 어머니가 96살인데 한 1년 동안 힘들었어요. 그 정신 너무 좋은데 몸이 안 좋으셔갖고, 그리고 어머니는 와이프가 돌보는 걸 싫어하고 나를 좋아하기 때문에 참 힘들게 제가 모시고 다녀서 어제도 또 눈 수술을 하셨는데 그게 안 좋아갖고 또 재수술을 하느라고 어제도 또 늦게까지 LA 있다가 지금 오니까 남회장이 빨리 나오라고 자꾸 그러시고 하여튼 그래서 왔는데, 사실 25년 한다는 거는 자기가 즐겁지 않고 인컴이 없으면 못하죠, 사실은. 그런데 제가 1년 동안 좀 쉬다시피 하고 1년 반 쉬다시피 하고 있지만은 사실 뉴스타에 처음 남회장 그 가든거리 오픈할 때 내가 같이 조인해갖고 정말로 즐거웠고 행복했어요. 지금까지도. 정말 재밌었고 또 인컴도 아쉽지 않게 그냥 쓸 수 있었고 넉넉하게 정말 다시 내가 태어나도 나 부동산 또 할 것 같아요. <laughs> 그만큼 좋은데 사실 25년이라는 건 늙었다는 얘기라고 사실 그게 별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자기가 즐겁고 인컴이 있고 해피하면 오래 있게 돼 있어요. 나가라고 해도 안 나간다. 근데 사실 뉴스타는 남회장 만나갖고 정말로 즐거웠고 그동안에 해피 같은 얘기죠. 그리고 또 우리가 사는 것도 넉넉하게 참 잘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난 뉴스타로 온 것을 전혀 후회한 적 없고 항상 행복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 지나간 거 생각하면 뉴스타하고 25년 참 재미있고 참 좋은 일도 많았어요. 근데 그 일일이 얘기하려면 뭐 밤을 새워야 되는 거고, 가끔 내가 저 우리 여왕님 제니 씨하고 좀 부딪혀서 그렇지. <laughs> 아, 개그 공신을 갖다가 그냥 우습게 여기고 내가 화가 나서 또 그냥 대들고 그걸 갖고 조금 그런 일은 있어도 여러분들은 정말 내가 늘 하는 얘기지만 부동산을 시작 잘하셨고 아까 말씀한 것 같이 하려면은 광고를 많이 해야 돼요. 알릴 수 있는 건 광고밖에 없어요. 근데 저는 요즘 광고가 조금 없잖아요. 얼바인 제가 담당 직구를 주로 하고 비즈니스도 많이 했어요. 초창기에는 거의 4, 5년 내가 그 뭐 인원이 많지 않으니까 계속 top을 하고, 그래서 내가 그 이유는 광고도 열심히 했고 또 하나는 그거예요. 정직한 게 좋아요. 정직하고 특히 비즈니스를 주로 하시는 분들은 그 하나하나 그때만 넘기지 마시고 정직하시면은 항상 그분들이 가만히 있어도 전화가 와요. 바이어가 또 전화하고 또 샀던 분이 또 전화하고 요즘도 내가 일을 안 하고 싶어도 그분들이 전화 오면은 할 수 없이 또 가서 이렇게 일을 해줘야 되고, 그래서 열심히 광고 내시고, 두 번째는 성실하게, 성실하게, 정직하게, 그리고 정직한 게 난 볼 때는 제일 오래 할 수 있는, 장기로 일할 수 있는 그런 원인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뉴스타에서 일하신 거를 뭐 가끔 이렇게 막 나오라고, 나오기 싫은 대로 나오라고 막 그러는데 사실 나오면 도움이 되는 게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좋은 직업을 선택하셨고 좋은 직장에서 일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침에 파킹장에서 파킹하다가 마크민 부회장님하고 같이 파킹을 했어요. 바로 옆에다가. 그래서 오래간만에 이제 인사를 나누고 그랬는데, 나이가 든 사람들은 인사를 나누면서 하는 말이 있어요. 제일 듣기 좋은 얘기가 있거든요. 그거는 뭐 늙지 않았네. 예? 아주 뭐 옛날이나 똑같아. 뭐 이런 얘기 듣는 게 그게 거짓말이 됐든 아니든 사실이었든 아니었든 듣기가 상당히 좋은 얘기예요. 그래서 마크민 부회장님이 저보고 만나자마자 아이고 나만 25년인가? 조셉김 선생님도 25년 됐잖아 그러더라고요. 사실상 마크민 부회장님이 25년 근속, 장기 근속이다 그래서 저도 따져봤어요. 따져봤더니 18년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25년이 되려면 앞으로 7년을 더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내 수명이 이렇게 다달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앞으로 7년 더 하면은 이제 80이 되는데, 어떻게 그 80세까지 내가 부동산, 아무리 내가 부동산 하고 싶어 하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어떻게 할 수 있겠는가, 그런 생각이, 그런 계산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이제, 마크민 부회장님이 조금 전에 말씀하셨어요. 25년을 하는 돈을 안 벌린다든지 재미가 없었으면 어떻게 25년을 했겠느냐. 그게 정말로 한마디로 정리를 한 이런 멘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돈을 벌 수 있고 그 다음에 직장에서 재미를 느꼈다. 뭐 25년 지나다 보면은 좀 어려운 일들도 있고 그렇겠지만은 그래도 남회장 말씀, 남회장하고 협력이 잘 이루어졌다고 제가 상상이 됩니다. 같은 회사에 있으면서 이런 의견이 잘 안 맞고 부딪히고 그러면 어떻게 오래 갈 수가 있겠어요? 그만큼 남회장님께서 리더십이 강했고 좋았다는 얘기도 되고 또한 마크민 부회장님도 같이 협력해서 뉴스타를 오늘날까지 이끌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마크민 부회장님은 제가 뉴스타하고 조인했을 때 그게 1996년이거든요. 그런데 했을 때에 보니까 제일 top이요, 항상. 우리의 어떤 롤 모델이 됐었어요. 연말에 가서 그때나 이때나 연말에 가서 이제 상도, 시상도 하고 그러는데 1등이야. 어? 그래서 아마 마크맨 부회장님서부터 세 번 연거푸라든지 세 번 top이 되면은 이제는 열애로 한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이 1등을 기회를 못 주게 되니까. 이런 시발점이 된 아주 놀라운 이러한 세일즈에 능한 이러한 마크맨 부회장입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리고 그때는 상당히 더 지금도 활발하지만은 더 활발했을 때예요. 2000년대 상당히 활발했었지 않습니까? 그런 와중에서 top을 유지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분을 통해서 본받아야 될 것이 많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몇 번 하겠느냐 해서 3번 하겠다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 마이크를 잡으면 오래 얘기하는 이런 <laughs> 기질이 있어가지고 <laughs> 제가 더 하게 되는데, 우리가 이런 기념식을 하는 것은, 그리고 장기 근속을 축하해 주는 것은 우리도 그분처럼, 저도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 나도 수명이 다한다면 25년 해보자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여러분들은 아직 젊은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세상이 빨리 돌아가고 변하는 게 많고 이런 상황 속에서 25년간을 꼿꼿하게 이렇게 지켜왔다고 하는 것은 참 장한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기에 참석한 여러 에이전트들, 뉴스타와 더불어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우리들이니까 뉴스타의 발전을 위해서 나도 마크민 부회장님처럼 25년 이상을 한번 부동산에 종사해 보겠다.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잘 돼야 되겠죠. 잘 된다는 것은 돈을 많이 벌어야 된다고요. 돈이 많이 벌어야 될 거고, 그 다음에 돈만 많이 버는 것이 아니고 뉴스타를 위해서 하나의 공동체를 위해서 협력하고 이러한 여러 에이전트들이 됐으면 고맙겠습니다.